네, 오늘 보여드릴 것은 슈퍼마리오 RPG 쿠파 몸속 대모험 시작합니다. 버섯타운. 눌러? 엄마, 좋았어요. 왔니? 오늘 빨리 들어왔네. 느타리 선생님이 수업이 너무 길고 지루해서 나 혼자 몰래 빠져나왔어요. 어머, 혼나야겠네. 그런 행동하면 훌륭한 키노피오가 될 수 없단다. 네, 잘 알았어요. 근데 밥은 아직이에요? 후, 다 되어간단다. 방에 가서 아빠한테 식사하시라고 해라. 알았어요. 아빠, 식사하세요. 아빠? 까! 무슨 일이니? 아빠가! 아! 헐, 왜 이래? 까, 여보. 뚱뚱 대굴병. 버섯 왕국에 둘련 퍼진 의문의 병, 그것이 뚱뚱 대굴병이다. 어느 날 갑자기 몸이 뚱뚱하게 부풀어 올라 공처럼 떼굴떼굴 구르게 되는 소름 끼치게 끔찍한 병. 아직까지 원인도 치료 방법도 찾지 못한 채 뚱뚱대굴병에 걸린 키노피오들은 날마다 늘어만 가고 사태 심각성을 깨달은 피치공주는 피치성의 긴급회의를 소집하게 됐는데, 자, 피치성이에요. 오, 너무나 끔찍합니다. 이런 일은 우리 왕국의 건립 이래 처음 있는 일입니다요. 이대로 방치하면 버섯 왕국의 모든 국민이 뚱뚱대굴병에 걸립니다. 조속히 원인을 규명하여 평화로운 왕국의 모습을 되찾아야 합니다. 그나저나 이런 사태는 실로 처음입니다.
어찌해야 좋을지 방도 떠오르지 않아요. 고민할 시간이 없습니다. 당장 손을 써야 합니다. 우리 아이도 뚱뚱대굴병에 걸릴지도. <laughs> 공주님, 그거는 아직입니까? 네? 스타일 정령에게도 도움을 요청했지만 아직 그 어떤 연락도 받지 못했어요. 늦어서 미안. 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스타일 정령이 오셨습니다. 좀 늦었지? 성이 너무 넓어서. 공주님, 이 작은 것이. 만나서 반가워. 난 엘로스타야. 버섯 왕국이 위기라는 소식을 피치공주에게 듣고 스타일 정령을 대표해서 서둘러 온 거야. 잘 부탁해. 오, 활기가 넘치시는군요. 아주 든든합니다. 당연히 뚱뚱대굴병의 문제도 한 방에 해결해 주시겠죠? 아, 그게 뭐냐. 뭐라고요? 스타일 정령도 어찌할 수가 없다니요? 비슷한 병을 여러모로 조사해봤는데 뚱뚱대굴병은 특히 고약한 병 같아 고칠 방법이 없어. 적어도 병의 원인만이라도 알면 어떻게 될 것 같기도 한데. 우리 의사들도 몸이 부푸는 증상을 멈추게 하는 것에는 성공했지만 완전히 낫게 하는 방법은 아직 알지 못한 상황이에요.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 왕국의 일대사라고요. 어떻게든 해결하고 싶은 건 우리도 마찬가지라고요. 근데 저 사람 누구야? 닥터 오키노의 조수예요. 닥터 오키노? 이 나라의 일이라면 모르는 게 없는 유명한 의사예요. 오늘은 사정이 여의치 못해 대신 조수를 보내셨어요. 환자분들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으니 전 이만 실례할게요.
오, 의사도 힘들다 하고 스타 정령도 힘들다 하면 대체 우리는 누구를 의지해야 한단 말입니까? 아무것도 못해줘서 미안하게 됐어요. 스타의 정령이라도 불가능한 건 있다고 포기해주면 고맙겠어. 말로 하셨습니까? 두 분 모두 진정하세요. 걱정 마세요, 기노 영감님. 우리에게 믿고 의지할 사람이 있잖아요. 응? 오, 맞습니다. 우리에겐 아직 희망이 남아있어요. 근데요, 아직 안 나왔나 봐요. 그 형제라는. 마리오님, 빨리요, 빨리. 와하! 루이지. <laughs> 루이지 춤추면서 가. 아이, 뭐해. 회의, 서둘러주세요. 모두들 회의실에서 마리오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아, 루이지님이 오는 것도요. 회의실은 안쪽에 있어요. 자, 모르는 사람한테 들려주겠습니다. 그럼 화면의 오른쪽 아래 주목해주세요. 자, 액션 아이콘은 마리오님, 루이지님 할 수 있는 액션을 나타내고 있어요. 두 분 특히 점프! 마리오님 뭔가에 다가가면 바뀌. 할 말이 있는 사람에게 마리오님이 바뀌죠. A 버튼. 그 밖에도 마리오님이 수한 것에 다가가면 바뀌기도 해요. A 버튼 누르면 참고 아이콘 밑에 HP 체력 숫자 낮아지면 위험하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괜찮아. 자, 바로 앞이죠. 뒤쪽 있는 방이 다들 뭐.
자, 코인, 코인, 코인도 있고요. 이것도 코인. 그럼 아이, 세이브 있네. 거기 왔군. 오, 마리오님, 루이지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럼 회의를 계속해볼까요? 그래서 한정된 정보로 내린 결론이긴 하지만 원인은 어떤 상인이 팔고 있던 버섯이 아닐까 싶네요. 버섯이요? 루이지 집중해라. 버섯 때문에 뚱뚱대굴병에 걸렸단 말씀이세요? <clears throat> 뚱뚱대굴병에 걸린 키노피오들이 이야기 종합해 본 결과 모두 뚱뚱대굴버섯이라는 버섯을 사 먹었다고 합니다. 뭐 뚱뚱대굴버섯이라고? 뚱뚱대굴버섯? 그런 버섯은 우리 왕국에는 없습니다. 대체 누가 그런 걸 팔? 목격자의 주민 따르면 그 상인은 망토를 두른 남자. 어딜 봐도 버섯왕국 사람 같지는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듣고 보니 그 녀석이 상당히 의심스러운데 결정 그 녀석을 찾아보자. 마리오님, 루이지님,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이제껏 쿠파를 물리쳐 왔듯이 속 시원하게 쓰러뜨려주세요. 그하하하하, 누가 이 몸의 이름 불렀느냐? <gasps> 뭐야? 피치공주, 이 몸만 빼놓고 뭐하는 거야?
책상도 다 부숴. 이곳엔 대체 무슨 일이죠? 지금은 우리 왕국을 구하기 위한 중요한 회의 중이에요. 뭐라고? 이 몸도 이 왕국의 국민이다. 이 몸도 회의에 참가할 권리가 있을 텐데 안 그런가 말을 맞을 텐데 기노 영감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니까 당신에겐 그럴 권리가 없어. 이곳에서 당장 나가줘. 와하! 뭐야? 불 태워놓고 마리오, 이 녀석 또다시 이 몸을 방해할 작정이냐? 그럼 그렇다. 어쩔래 이 쿠파 이 녀석이. 진짜 회의가 열린다길래 얌전히 있을 각오로 왔건만 네 녀석 얼굴 보니 마음 바뀌었다. 오늘이야말로 피치공주를 데려가 주겠다. 자 이번엔 마리오님 왜 불렀어? 첫 번째 배틀이군요. 자, 모르는 사람한테. 자, 잠깐, 여기서 A. 자, 지금처럼 얼마나 버튼 누르면 상대가 큰 타격 받습니다. 밟기 조금 전에 버튼 누른다. 이렇게 기억해 주십시오. 공격할 때 두 번 밟을 수. 자, 모르는 사람한테 첫 번째 공격 다 알겠죠? 에이? 에이, 비켜! 아! 아이, 뭐야! 참네, 안 되겠군! 자! 마리오님, 알고 있다, 알고 있어. 자, 모르는 사람한테. 시끄럽다! 네 녀석 똑같이 태워버릴까 보다! 스톱! 여기서 A 버튼.
자, 두 번 공격하고요. 피했습니다. 자, 피하고요. 자, 오케이. 에이. 아싸, 쿠파 쓰러뜨렸어. 어떻게 된 거지? 평소만큼 힘이 나지 않아. 이 몸이 이렇게 쉽게 패할 리가 없어. 에이, 뭐지? 나이스 스타 파워 피치 공주 기원이 파워야. 네임펜 차고도 넘지. 뭐라고. 자, 피치공주, 이 회방꾼을 치워버리자. <laughs> 아, 초능력 썼어? 또 당신의 도움을 받았네요. 고마워요. 별 말씀을 뭐. 저 어지러워. 얍, 얍, 얍. 아차, 마녀가 쿠파를 깨웠어. 이제 괜찮을 겁니다. 잘도 내 속을 긁어 놨겠다. 이대로 물러날 수 없어. 지금 당장 피치성으로 돌아가서 반드시 피치공주를 데려오겠다. 하지만 마리오가 버티고 있는 똑같은 일을, 그 이름을 입에 담지 마라. 생각만 해도 우라통이 터지니까 무섭다 무서워. 어딜 도망가. 응, 당장 피치성으로 가야겠다. 자, 그건 그렇고 여기 어디지?
자, 쿠파님, 여기 길을 방해하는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X로 펀치를 날려 없습니다. 십시오. 됐어, 난 블루 할 거야. 어느 쪽인지 모르겠지만. 자, 이 길로 가면 쿠파님, 네, 아무래도 숲속인가 봅니다. 와이로 <laughs> 너무 지쳐버리는 주의하십시오. 자, 자, 왠지 이 길 같으면 안 통하네. 아, 이 길이 있구나. 축하합니다. 어디? 뭐라고 무슨 소리야. 당첨됐습니다. 쿠파님 무슨 일인가요? 손님 기뻐하십시오. 럭키버섯. 뭐 럭키버섯? 자, 제 마리오한테 이긴다고?
롱롱까지? 무슨 소리야, 마리오한테 이길 수 있다잖아. 드리고 맛있게 드세요. 럭키 버서스 헤스트켓. 에이. 왜 이래? <laughs> 왜 매워? <laughs> 누워서 땅 먹기보단 씨. 아, 다 빨아들였어. 아, 다 빨아들인다. 모처럼 가진 중요한 회의가 엉망이 돼버렸네요. 지금 회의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대로 중지할까요? 하지만 지금은 긴급 상황입니다. 이대로 중지해버리면 문제 해결될 수 없. 맞아요. 쿠파보다 뚱뚱 떼굴병이 문제가 더 중요해요. 회의를 계속 진행해. 역시 공주님, 우리 왕국의 princess이십니다. 하지만 이 회의실은 더 이상 쓸 수가 없으니 다른 곳에서 회의를 계속하죠. 어? 뭐야? 아! 그 하하하하하하. 아! 다 빨아들였어. 아! 아! 도망갈라 했다가 아! 안 돼! 루이지 살려! 그 하하하하. 그 하하하. 랑랑랑 개 때렸지랑 바로 다음 개그로 넘어가지. 랑랑. 어이, 메타버스 이놈을 처치해라. 랑랑랑. 알겠습니다. 어떻게 된 거야? 아, 어우. 네, 아래쪽에. 응? 어디지? 자, A.
내려가면 다시 오죠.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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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버섯 3개. 자, 없나? 손님이 오다. 별일이네. 헬로 글로빈. 예. 저장하고 종료.